자, 사백육십일 미터 파오입니다.
네. Good shot!
으쌰.
오!
와, 이거 올라갔겠는데? 와, 제대로 맞았어.
대박. 틀렸어요?
안 보여요.
야, 안 보이는데 하여튼 올라갔던지 뭐 웨지 같아요.
뭘, 뭘, 저 근처.
나이스 샷.
제대로 맞았어.
감사합니다.
네.
나이스 어프로치.
야, 떠덕.
예술인데? 어, 들어갔어!
와, 이글이야, 이글. 와, <laughs> 나이스 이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실은 오늘 그냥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치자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운 좋게 그런 장면까지 나와서 저 역시도 매우 기분이 좋고 그리고 영광입니다. 백십오 야드.
에이, 에이. 자, 자, 우리 좋은 상품이 걸렸는데 말이죠. 자, 여섯 번째 홀에서 셀모 김 대표님께서 어프로치 샷 이글 하셔서 예, 셀모 우드 카바 세트 세 세트를 획득하셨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그 지금
감사합니다.
멋있었습니다.
대형견 내가 봐도요, 나는 딱 마음속으로
네.
음.
골프라는 게 그런 게 있잖아요. 내가 세 번째 샷 딱 치고, 자, 이번에는 대표님만 피하면, 유 대표님만 피하면 어쩌면 찬스는 있을 거다 했는데 그냥 어프로치 되게 어려웠어요.
거기서.
여기가 내리막에.
아니, 완전 방심하고 있는데 거기서 그냥 확 치고
네, 어려웠죠.
<laughs> 되게
들어가네.
내리막이었죠.
어려웠어요. 네, 쉽지 않아요.
근데 그리 딱 맞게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프로 하세요.
아, <laughs> 왜 그러세요?
네, 가시죠. 자, 자, 일곱 번째 홀.
어, 이것도 좋다. 이거 핀발이야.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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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와, 아니,
감사합니다.
아, 너무하네.
야, 이걸 하시더니 이제 홀인원까지 하시려고 그러네.
너무하네. 응?
아니, 이걸 하시더니 뭐 홀인원까지 하시려고 이제 골프를 치시네.
너무 잘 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그러세요?
어, 대박. 나이스 샷.
감사합니다.
자, 우리 셀모 대표님, 저희 유튜브에 좀 자주 나와 주시죠.
네. 아!
왜 그러냐면 그 골프도 잘 치시고
고정.
네.
<laughs> 또 더 중요한 게 상품 아닙니까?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잘 치신다.
<laughs>
아, 잘한다. 이글값 해야 되는데, 원래.
아, 바람, 바람, 바람,
어, 이것도 좋다.
좋아, 좋아, 좋아.
바람.
컷.
Nice on.
자.
아, 바람이 좀 슬라이스 나야 되는데. 가시죠. 바람이 좀 슬라이스 나야 되는데.
아이고야. 나 왜 이렇게 계속 어이구야 하냐.
어이구야 괜찮은데요? 어이구야 괜찮아.
어, <laughs> 아니, 어이구야, 이제, 이제는 조남을, 조남을 어이구야로 해드려야 되겠어.
<laughs> 진짜 어이구야 하지 말라. 어이구 이제 이제, 이제 안 속아요. 어?
야, <laughs> 어이구야 핀발,
부끄럽다.
어이구야 어이구야 핀발.
어이구야 핀발. <laughs>
약간 습관인 것 같기는 한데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제 아직 샷이 제가 이렇게 뭐 잘하는 그거는 아니고 오락가락이 되게 많은 상태니까 아직은 샷에 자신이 없어가지고 아이고 소리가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샷을 하면 이렇게 악소리를 꼭 항상 좀 많이 내요. 그래서 사라포바라고 <laughs> 제 그 별명이 있는데 캐디분들이 기억을 되게 잘하세요. 항상 샷을 하고 나서 으악 이러고 소리를 내니까 복식호흡처럼 이 배에서부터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조금 줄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약간 아이고로 <laughs> 바뀐 것 같아요.
슬라이스. 에이, 빨리 꺾였어. 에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나이스 파.
빨리 꺾였어, 빨리. 잘 안 보여. 됐다, 됐다. 하나 더 가자.
아우!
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파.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아깝다.
기대 한 번만 빼주세요.
자, 넣고.
나이가 어렵네.
더 할까요? 못 할까요?
이글 다음에 버디 나올까요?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럼. 넣네, 넣네.
들어갔다. 놓잖아요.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와, 나이스 버디.
야.
독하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한다.
자, 여러분 아마추어 골프 이런 분 보셨습니까?
어? 와, 너무 잘한다.
이글하고 그 다음에 또 버디하고, 예? 이런 분 보셨습니까?
그 멘탈이 웬만하면 못하는데.
야, 이 프로그램 대박이다. <laughs> 그, 저, 자, 이번에도 말이죠.
아, 네.
아, 그거 뭐 본인이 그, 저, 이렇게 도네이션 했다고 본인이 다 따가 버리시네.
음.
자, 이번에도 셀모 우드 카바 세트 획득하셨습니다. 셀모 우드.
근데 자격 있다.
야, 자격 있죠.
음, 멋있다.
예. 자, 네 세트 지금 획득하셨어요. 본인이 낸 거 본인이 다 가져갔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예.
자, 이제 여덟 번째 홀에 왔는데요. 야, 삼백이십육 미터 약간 슬라이스 dogleg 홀인데 여기도 앞바람이 불어서 쉽지는 않는데요.
음.
어떻습니까, 유 대표님? 우리 셀모 김 버디님 골프 치시는 거.
골프장에서는요, 어, 인물보다는 실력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laughs>
내가 보니까 아니 아마추어 골프가 이글에 이어서 바로 버디.
어, 그러니까.
예?
네, 담대하게.
예. 근데 왜 프로 안 하셨어요?
음.
아니 삼십, 삼십이 년 전에 그 파라과이에서 골프를 배우셨으면 제가 볼 때는 그때 당시에 사실 프로 골프를 하셨어도 될 텐데.
음. 음, 그치.
제 동생이 더 잘 쳤어요.
아, 그랬습니까요?
네, 같이 시작했는데 제 동생이 훨씬 잘 쳤어요.
음. 음.
아니, 내가 그 사실은 소문 들었는데
그래서 저는 안 했어요.
음.
동생분이 정말로 미국에서 유명한 박사님이세요. 의학 박사.
음. 아, 근데 또 박사님.
그 병원이 어디, 어디죠? 어디 엄청나게 큰, 아,
네, 존스 홉킨스에서
오,
존, 존스 홉킨스 병원의 의사 선생님이세요.
멋있다.
근데 골프를 그렇게 잘 친대요. 프로같이 친대.
어,
스윙도 이쁘고 멋이, 이쁜 게 아니고 멋있대.
어.
근데 아니 이렇게 잘 친데 동생분이 더 잘 치면 어떡하란 말이에요. 그러면 더 동생분 한번 모셔야 되겠다.
집안의 디엔에이가 좀 약간 유전자가 그쪽으로.
<laughs> 한번 데리고 오죠.
<laughs> 자, 이제 지금 <laughs> 일단 여기도 여기도 이제 또 에, 셀모 우드 카바
네, 한 세트가 남았죠. 네, 네.
음.
한 세트가 남았는데 이제 한 세트니까 이거 구 번 홀은 없네.
아니에요.
그러네.
어?
하나 또 있어요.
또 있어요, 구 번 홀?
팔 번을 끝날 때쯤 알려드릴게요.
아, 예. 그, 자, 구 번 홀이 뭔지 여러분 기대하시고 치겠습니다. 가시죠.
네. 오, 땡겼어.
아, good shot.
스톱.
들어, 약간 들어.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어, 나이스.
앞바람이라 괜찮죠?
네.
자, 바람 불수록 더 가볍게.
가볍게. 음.
바람 불수록 가볍게.
Good shot!
아, 아, 일어났다.
어, 예쁘다.
잘 갔어요.
괜찮죠?
네.
아, 좀 일어났어. 가볍게 치려다가.
아주 예쁘게 잘 갔어요. 되게 가볍게 치시는데도 스윙 스피드가 되게 빠른 것 같아요.
네. 셀모 대표님이 하도 멀리 쳐가지고 힘들었어요.
어, good shot.
와, <laughs> 나이스 샷.
아, 요번에 조금 잘 맞은 것 같아요.
야, 대표님 화이팅 하시고.
아, 네.
야, 아니 뭐, 아니 무슨 프로 분 모시고 치는 것 같아 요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다.
Good shot. 이거 또 잘 갔다. 또 붙었다.
약간 바람 때문에
아,
바람 많이
휘었는데
바람
타긴 하네.
나이스.
탔네.
바람이 약간 있어서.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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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오, 그린이,
와.
어,
그린 딱딱해요.
<laughs> 네.
예, 러프라 서질 않네.
그러네.
아, 유 대표님은 어떠세요? 이렇게 저 그냥 친구들하고 이렇게 편안하게 치다가 유튜브에 나와서 이렇게 카메라 막 많은 데서 이렇게 게임 해보니까 어떠세요?
네. 저 어제 긴장을 너무 많이 했어요.
잠 못 잤어요?
네. 근데 또 머리 대면 또 자는 스타일이라 <laughs> 잘 잤어.
<laughs> 아니 근데 긴장하신 분이 아닌 것 같아요, 아주.
<laughs>
예?
그러니까요.
뭐 드라이버 너무 잘 치시고.
너무.
예.
어, 오른쪽 갔다.
넘어가자, 넘어가자, 넘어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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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 오케이.
괜찮아요.
나이스, 괜찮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린이 어렵다. 확실히.
바람이 너무 많이. 아, 이것도 바람 탔네. 아, 도망가.
Nice
자,
아, 이게 바람이 슬라이스 바람인데.
on.
바람 많죠?
예. 스톱, 스톱, 스톱.
아유, 그만 가.
좋아요, 좋아요. 잘 치셨어요. 진짜 잘 치셨어요.
아, 잘 쳤어요.
아, 항상 저만큼씩 기네.
Good putt.
잘 쳤어요.
아, 말단등.
어려운데요, 어려운데요.
어려워, 어려워.
말단등.
예.
그린이 어려워. 이것도 들어가기 만만치 않은데.
웃자.
아, 잘 치셨어.
오!
아이고,
아, 아깝다.
오른쪽 볼까요, 말까요?
내가 퍼터 치고, 예, 들어가라고 오 미터나 뒤로 갔어요.
이렇게 가겠죠.
<laughs> 몸 섰어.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겠죠.
<laughs>
오케이. 쳐보죠 뭐.
기회가 두 번밖에 없는데.
이번엔 넣으세요.
그럴 것 같아요.
들어갔다.
오우!
아,
오케이.
자, concede. 자, 이번에 대표님이 넣으면, 유 대표님이 넣으면, 자, 이 홀에서 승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살살.
그렇지.
아우!
오케이.
아, 좀 약했다. 오케이.
오케이.
안 되네, 참.
예, 그 정도 맞으면 되는데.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자, 비겼습니다. 다시 가시죠. 자, 이제 어느덧 마지막 홀에 왔네요. 삼백칠십 미터 파포. 자, 이제 우리 셀모 대표님 뭐 그, 그 카바, 셀모 헤드 카바 세트를 다섯 세트를 내주셨는데 팔 번 홀에서 끝났거든요.
네. 네.
구 번 홀에서 뭘 하나 깜짝 쇼를 하나 해주시겠다는데 지금 구 번 홀에서는 어떻게 뭐 셀모 뭐
네. 셀모 스탠드백 하나 투척하겠습니다.
어.
예, 지금까지 말이죠.
네.
따신 게, 예, 임진한 클라스 파우치 여섯 개, 제가 임진한 클라스 파우치 네 개와 셀모 파우치 다섯 개,
여섯 개. 다섯 개.
혼자서 셀모 헤드 카바 이글 버디 뭐 이런 식으로 네 세트.
독식. 어, 독식이네.
예, 자, 이 홀에서 이제 셀모 헤드 카바 한 세트와 캐디백
화이팅.
파이팅.
<laughs>
가겠습니다. 예.
가시죠.
오,
어.
Good shot.
나이스 샷.
아예 더 넘어가. 더 넘어가. 오케이.
어, 괜찮아요.
네, 괜찮아.
왜 그러냐면 지금 왼쪽에, 나는 왼쪽으로 가도 괜찮아요. 물이 안 빠지는데 우리 저 셀모 김 대표님은 빠져, 물에 왼쪽에. 그래서 오른쪽으로 치시면.
어, 잘 친다 오늘 끝까지. 안 흔들리네. 흔들림이 없네 아예.
Good shot!
샤. 아, 좀 들어친다는 게 이게 뭐야?
샷. 안 돼, 안 돼, 안 돼.
일어나면서 맞았어.
버텨.
벙커?
벙커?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벙커죠?
어, 얼추 벙커 근처.
아, 바람 진짜.
아, 좀 이쪽으로 쳐야 돼. 오, 나 슬라이스 하면 안 돼. 바람 안 타, 바람 타지 마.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안 돼. 어떻게 됐어?
아, 벙커야.
벙커예요?
그래, 잘 쳤어요.
예, 더 왼쪽 보셔도 돼요.
아,
잘 맞았는데.
다 잘 맞네. 공이 다.
예, 더 이쪽 봐도 돼요.
그래요?
더 왼쪽. 야, 이 탑핑볼 잘 쳤다.
나이스 아웃. 어, 올라갔다. 대박.
예. 아, 좀 굴렀다. 자, 저렇게 지금 약간 미스인데도 저렇게 탑핑볼로 쳐야 돼요.
예. 네. 탑핑으로.
예.
오케이.
예.
어, 소리는 좋았는데.
오!
음. Nice, nice.
Good shot!
잘 나갔어요.
이런 걸 이제 확인 안 하고 치면 벌점 먹게 돼요. 그래서 벙커에 볼이 있어서 벙커에 볼이 들어가시면 러프나 이렇게 벙커에 들어가시면 항상 이렇게 볼을 자기 볼을 이렇게 체크하고 치시면 좋으세요. 볼이 있어서 누구 볼인가 하고 쫓아갔더니 저 볼인지 셀모 김 대표 볼인지 봤더니 남의 볼이에요.
바람은 이렇게 오는 거죠? 하, 예, 맞아요. 이게 맞아요. 아, 바람.
아, 바람이 떨어진다. 그지? 공이.
어,
아이고. 어. 바람이 엄청 세다.
자, 가시죠. 바람이 너무 불어서 바람 때문에 많이 휘었어요.
그러니까.
와, 잘하셨다.
좋아, 좋아.
야, 잘하셨어.
아, 그 왼쪽을 봐야 되네. 안 휘네?
야, 경사가 심하네요. 잘 쳤는데. 두 개 갖고 왔죠.
방향을 잘못 봤네.
와, 이것도 잘했다.
나이스!
아, 너무 세웠다.
아이고. Too spinny. <laughs> 감사합니다.
체크. 스톱.
아,
오, 오.
오. 아, 아깝다.
진짜 잘 쳤는데.
끝에 조금 맞고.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잘 치신다.
그러니까.
예? 정말 프로같이 치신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야, good stroke인데 안 들어가네.
고맙습니다.
Good stroke인데 안 들어가.
그러니까.
야,
오, 이거 뭐야, 팍 하고 튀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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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우! 안 들어가네.
아, 오케이.
세컨 캐리 거리 딱 맞는데.
감사합니다.
아, concede. Nice 보기.
안 들어가네요.
자, 내가 이거 들어가야 비기고, 내가 안 들어가면 유 대표님이 이기는 거야.
네. 그러네요.
아, 그래요?
그렇죠. 유 대표님이 캐디백 뭐 세트다.
아, 아, 그러네.
음.
마지막으로 제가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지 않으면 대표님이.
전 그래도 넣으시길 바랍니다.
자, 좀 잘해보자. 양보하면 안 된다. 양보하면 안 돼.
아우!
나이스 파.
양보하면 안 돼.
<laughs>
아.
그럼 가위바위보 하나요? 그 다음에 <laughs> 나이스 파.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잘 쳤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잘
예, 너무
네.
쳤습니다.
재밌었죠?
네.
잘 쳤습니다.
자, 가셔서
아, 훌륭하셨어요.
네.
클로징을 그린으로 가시죠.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자, 해남 솔라시도 골프클럽에서 펼쳐진 임진한 클라스 클라스룸 이벤트 대회. 자, 이제 끝이 났는데요. 자, 오늘의 결과는 말이죠. 우리 유지현 대표님께서 임진한 클라스 보, 저, 파우치 여섯 개.
네. 여섯 개.
제가 임진한 클라스 파우치 네 개, 또 우리 셀모에서 후원하신 셀모 파우치 다섯 개.
음.
그 다음에 우리 셀모 김 버디님께서는 정말로 한 세트에 오십만 원 가는 셀모 헤드커버 세트 네 세트를 따셨는데요.
어.
자, 구 번 홀에서 우리가 헤드커버 한 세트와 캐디백을 정말 고가품을 내주셨거든요.
네. 맞아요.
비겼어요.
아.
자, 그거는 우리 공동으로 우리 구독자분에게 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댓글 다시거든요.
네. 네네.
와, 뭐 유지현 대표님 잘 친다, 임진한 못 친다, 뭐 셀모 잘 친다, 뭐 이런, 이런 이제 쓰, 쓰는 게 있어요.
<laughs>
그분들에게 추첨해서 모두 다 구독자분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 셀모김 버디님께서 나오셔서 뭐 이글, 버디, 프로보다도 더 멋진 샷, 멋진 스코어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음.
정말 우리 유지현 대표님, 아, 뭐 골프를 그렇게 잘 치세요?
네.
네? 아니, <laughs> 일하시는, 아니, 아니, 오늘 제가 보니까 너무 점수를 저희들이 많이 드린 것 같아요.
너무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긴장이 안 되니까 샷 잘해놓고 쓰리 퍼팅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너무 멋진 샷, 뭐 이렇게 바쁘신데 이렇게 두 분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자, 이제 우리 뭐 정말 여기 와서 이글까지 하시는데 이글 패를 증정했습니다.
어, 대박.
이, 자, 저 이글, 아, 육 번 홀 김셀모 고객님 홀로 빨려 들어간 샷이 한 마리 독수리와 독수리로 승천함을 축하드립니다.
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육일 동반자 임진한 유지현. 와, 우리도 들어갔네요.
와, 내가 영광이다.
예. 자, 여기 그 담당 캐디 이름도 있고 솔라시도 골프앤 빌리지에서 이글 기념패를.
아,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멋지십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근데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그리고 날씨도 너무너무 좋았고, 너무 좋은 골프장에 와서 이렇게 사실 아마추어가 임진한 프로님하고 같이 공을 친다는 건 너무너무 큰 영광이기 때문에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고, 또 우리 너무 미인 유지현 대표님
아유, 예, 유지현 대표님, 예.
감사합니다.
잘 배웠습니다. 또 한번 뵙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스태프분들 그리고 캐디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저 유지현 버디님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저는 사실 여기에 이렇게 낄 그 실력이 아닌데.
어휴, 왜 이러세요?
<laughs> 아니, 겸손한 게 아니라 진짜 그거는 아닌데 너무 이제 재밌게 쳤고요.
왜 이렇게 겸손하셔요? <laughs> 예. 예.
실력이 좋으시니까 너무 훌륭하신 분들하고 쳐서 제 평소에 제 실력보다 좀 잘 쳤어요, 오늘.
아, 너무 잘하셨어요.
진짜로.
예.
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즐겁게 쳤고 날씨도 그렇고 바람은 좀 불었지만 이 정도 바람이 좀 사랑스러울 정도로 오늘 즐겁게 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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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너무 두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저 카메라 보시고요.
네.
네네.
자, 임진한 클라스 한번 하고
네.
네.
끝내시죠. 자, 임진한 클라스!
네. 클라스.